유니맥스 드라이어, LG TV, 갤럭시탭, 블랙앤데커, 카스 체중계 5제품 리뷰 영상입니다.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핑크펄 디자인의 유니맥스 고속 헤어드라이어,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BLDC모터의 강력한 바람으로 모발을 빠르게 건조하고 부드럽게 스타일링하세요. 지금 바로 37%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LG전자 4K UHD QNED TV 189cm, 75인치로 더욱 선명하고 몰입감 넘치는 화면을 즐겨보세요. 넓은 화면과 벽걸이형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도 높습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라벤더 색상의 두스피릿 플립 케이스가 갤럭시탭 S6 Lite 10.4에 완벽하게 어울려요. 18% 할인된 8,900원에 만나보세요. 소중한 태블릿을 보호하고 스타일을 더해보세요. 2위입니다. 블랙앤데커 컴팩트 차량용 청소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25% 할인된 28,900원으로 차량 내부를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콤팩트한 디자인으로 편리함까지. 1위입니다. 건강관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 카스 체중계 BFA-23으로 체지방까지 간편하게 측정하세요. 세련된 블랙실버 디자인에 24% 할인된 18,900원에 만나보세요. 건강 측정.